예. 근데 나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혼나버렸잖아요.
그럼,
한 30억 원 냈어요. 돈 많이 벌 때는.
어휴, 그러셨구나.
그게 이전에 그 11조로 내야 된다 이더만요.
우선은 헌금을 드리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어르신의 심령 속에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근데 이제는 나는 이제는 이제 교회를 다닌 지가 별로 안 돼가지고 그걸 잘 몰라요.
오케이. 그럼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면 되죠. 예수님이 사탄 마귀의 대가리를 박살내신 그리스도예요.
예. 예.
지옥의 권세도 박살내시고 영원한 사망 권세도 박살내시고 영원한 천국의 문을 여신 그리스도.
예. 예. 예.
우리 사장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죄도 사함을 받아요.
예.
죄 용서함을 받고 지옥에서 건짐받고 싶으세요?
예, 예.
아, 지금 질문 들어갔어요. 지옥에서 건짐받고 싶으세요?
예, 그러죠.
할렐루야. 그러면 잠시 기도부터 해드릴게요.
예.
모자 좀 벗어주세요. 네. 눈 감으시고 제가 먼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귀한 영혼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윤대 집에 심방 왔는데 우리 윤대도 성령 체험하고 예배 잘 드리게 해주시고 또한 귀한 어르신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 예, 아멘.
예수께서 지옥의 권세 박살내신 그리스도이시오니 심령 속에 거룩한 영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예. 아멘.
이제 제 기도 따라하셔요.
예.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 저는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그게 믿고 있어요.
저의 죄를
예, 저러세요. 근데
용서하시고, 따라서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근데 저는 예, 용서하시고, 예, 용서하시고, 예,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따라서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이 시간 제 마음을
마음의 문을
문을 열어 엽니다.
엽니다. 제 마음속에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제 마음속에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이제는 정확하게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찾아오셨음을 잊지 마세요.
예. 예, 예, 예,
꼭 기억하셔요. 네, 우리 윤대 따라 교회도 오셔요. 노원역 쪽에 있으니까 가깝잖아요.
예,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네. 그러면 제가 이 주보를 또 드릴게요. 이